강아지만 봤다 하면 이렇게 소리를 지르고. 아우, 내가 진짜 좋은 분이시라서 얼른 강아지 안고 괜찮다고. 아, 끈까지 풀러져가지고 한 석 달 동안 누가 좀 봐줬으면 좋겠네. 아, 나라야, 너도 좀 시끄러. 왜 끈까지 풀르고 난리야, 이놈 새끼들. <laughs> 안녕하세요, 사장님. <laughs> 좋은 하루 되세요.
아니, 그렇게 좋은
제가 일하러 가니까 하루 종일 집에 있으면 답답하니까 얘네들 산책을 이렇게 시켜주는 게 아침에.
예. 그래요?
예. 좋은 하루 되세요, 사장님. 예.
예.
<laughs> 얼른 와. 사장님 먼저 지나가셔야 돼. <laughs> 3,000원짜리 옷 똑같은 거 사 입혔어. <laughs> 시원하게. 오늘도 저렇게 국민 여러분께서, 대한국민 여러분께서 저렇게 최선을 다해요. 그래서 우리도 최선을 다해야 돼요. 맞아요. 그래. 최선을 다하면은 소리 지르지 말고. 알았지? 안녕하세요. 행복한 하루 되세요. 오늘은 진짜 줄이 안 맞네. 한 놈, 두 놈, 세 놈. 이렇게 가네. 자, 가자. 오늘도 다들 최선을 다. 또 엄마도 최선을 다해야지. 그지? 이야, 최선을 다합시다. 이야. <laughs> 나라 일로 와, 빨리. 나라 오다가 지쳤어, 쟤.